각성하라, 각성하라. 경권을 보호하라.
진달래, 오늘도 숙제 안 해왔지? 상습범은 복날 개 패듯이 패고 두 대를 더 때려야 해.
선생님, 숙제를 안 해왔으니까 맞는 것은 맞는 건데요. 왜 복날이 되면 개가 두들겨 맞나요?
아, 그건 말이야. 애 또 가설나무네. 너무 더우니까 그렇겠지, 뭐.
덥다고 개가 두들겨 맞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요.
각성하라, 각성하라. 경권을 보호하라.
오늘 회초리도 생략하고 복날이 정해지는 규칙을 설명해 줄 테니 넘어가자, 제발.
한때 유행한 말 중에 복지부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일 안 하고 눈치만 보는 공무원 사회를 꼬집는 말로 땅바닥에 엎드려 꼼짝 않는 것을 뜻해요. 이 복자는 엎드린다는 의미로도 쓰이는데 개가 사람 앞에 엎드린 모습 그대로 항복할 때 복자로도 쓰입니다. 더운 여름에는 삼복이란 것을 정해놓고 죄 없는 개를 사정없이 패고 있습니다. 여름 삼복 더위에는 초복, 중복, 말복이 있는데 올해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입니다. 이와 같이 해마다 육십 갑자가 있지만 그것을 날마다 정해놓은 것을 일진이라고 하는데요. 복날은 하하지가 지난 후 셋째 경일을 초복, 넷째 경일을 중복, 입추가 지나고 첫째 경일을 말복으로 한다고 아주 오래전부터 약속을 해놓았습니다. 간지법에서 십간이기 때문에 경일은 십 일마다 오니까 초복과 중복 사이는 열흘이 되는데 말복은 특별히 입추 후 첫 경일이라는 규정으로 올해처럼 말복이 중복 이후 이십 일 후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를 너물월자를 써서 월복이라 합니다.
복날만 되면 닭 잡고 개 잡고 장어 잡아 먹는 사람들, 이번 여름은 시원한 물가에서 개 패는 대신 수박 패기 대회를 해보세요.